안녕하세요. 김보민입니다. 오늘은 내 삶을 방해하는 최고의 적에 대해서 사유해 보겠습니다. 내 삶을 방해하는 최고의 적은 무엇일까요? 내 삶을 방해하는 최고의 적은 바로 나의 생각이 주범입니다. 나의 생각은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다 기회만 포착되면 바로 투덜거리며 나에게 불만거리를 쏟아냅니다. 생각의 먹이란 불평, 불만, 다툼과 분열을 먹고 살기 때문에 생각에 한번 끌려가게 되면 주체할 수 없으리만치 생각에 포위당하고 맙니다. 생각은 먹잇감이 포착되면 절대 놓치지 않으며 무수히 많은 불평거리를 찾아내고 또 그 불평거리에 들어맞는 이유들을 끊임없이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지고 있어. 그 사람의 저의가 도대체 뭐지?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내 앞날은 그리 밝지가 않아. 그 일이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왜 나는 이렇게 힘들기만 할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등등 이런 부정적인 생각과 정서는 대체로 마음에 산적한 걱정거리, 불편함, 두려움 이런 부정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현실을 점점 더 어둡게 잠식해가며 급기야는 우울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렇게 쉴 새 없이 밀려오는 생각들에 휩싸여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동안 나의 삶과 나의 꿈은 너무도 멀리 달아나 버립니다. 한마디로 내 인생을 한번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한 채 내 삶을 나의 생각에게 모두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은 우리 삶의 대부분을 주로 걱정과 후회를 하며 쓸데없는 시간을 허비하며 살아가게 만듭니다. 마치 문제를 걱정으로 풀어내지 않으면 큰일 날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의 노예가 되어 살면 생각은 더욱더 의기양양해져서 나를 갈등과 다툼의 하수로 만들어 버립니다. 삶의 많은 시간들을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신의 삶을 스스로 짓밟게 된다는 것을 사람들은 자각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각이라는 놈이 얼마나 교묘한지 생각의 속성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기습적으로 침입하는 생각에는 그만 속수무책으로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부정적인 생각에 한번 사로잡히게 되면 중요한 건 정말 소중한 나의 행복을 모두 빼앗기고 지금 집중해야 할 일들 또한 제대로 해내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생각의 실체를 정확히 알고 생각이란 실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실체가 있는 것처럼 교묘히 우리를 속이는 생각에 대해 깊이 사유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앞으로는 더 큰 지혜를 발휘해서 수많은 생각과 고민이 더 이상 우리 삶에 의미 없음을 자각하고 지금 바로 여기서 순간순간 소박하지만 정말 확실한 행복을 찾아야 한다는 사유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았습니다.